제가 보니까 지금 연배를 잠깐 보니까요, 저희 아버님, 어머님 꼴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제가 올해 나이가 43살입니다. 43살. 아마 여러분 중에 저 같은 아들이나 딸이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맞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물론 목사기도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의 또 혹시라도 아드님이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아들이 또 얘기한다고 생각하시고 오늘 얘기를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목사입니다. 목사. 목사는 예수님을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예수님 얘기를 잠깐 하고 제가 이제 기도하고 갈 건데요. 여러분, 우리가 방금 뭐라고 인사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했죠. 근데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그런 의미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그냥 모르고 그냥 메리 크리스마스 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것은 뭐 쉽게 얘기하면 기쁜 성탄 되세요. 맞아요. 기쁜 성탄 되세요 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왜 성탄이 그냥 기쁠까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다니든 교회를 다니지 않든 많은 사람들이 이상하게 성탄절은 들뜨고 기분이 좋고 행복한 것 같아요. 그렇죠. 세상에서도 여러분들 뭐 TV에서도 캐롤이 나오고 막 반짝반짝 트리도 만들어 놓고, 그래서 교회를 다니든 교회를 다니지 않든 뭔가 마음이 기분이 좋아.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 근본적인 이유가 성경에서 잘 나타나 있어요. 제가 오늘은 성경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다윗 방금 얘기하셨죠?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여러분, 성경에 뭐라고 하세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지금 얘기한대. 그러니까 성탄절은 뭔지 모르지만 뭔가 기뻐, 행복해, 뭔가 웃음이 나와. 근데 그 이유가 뭐예요? 성경에 보니까 구주가 나셨대요. 구주. 곧 그리스도 주가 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그리스도가 주가 누구냐면은 한번 저를 한번 따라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이 구주가, 구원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데, 결국에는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왜 예수님이 오신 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일까? 여러분, 예수님은요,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물론 사람으로 오셨지만 원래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 이 우주와 세상을 잘 다스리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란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여러분, 이 땅에 뭐가 좋다고? 여러분들 이 세상 좋은 세상 같아요? 안 좋은 세상 같아요?
좋은 세상.
좋은 세상 같아요?
네.
아, 그렇구나. 근데 여러분들 천국이 더 좋을까요? 이 세상이 더 좋을까요?
이 세상이 좋죠.
이 세상이 더 좋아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천국이 훨씬 좋은데요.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천국에 계셔야 될 분이 이 땅에 오셨어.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 잘 들으세요. 왜냐면은 이 세상에 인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선하게 살아야 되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 그러니까 인간이 악해. 죄를 짓고 추악하고 더러운 이 세상 가운데 더러운 죄를 많이 짓고 살아, 인간들이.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 뉴스를 보는데, 아니 부부는 여러분들 사랑해서 결혼해요? 미워서 결혼해요?
사랑하니까 결혼.
사랑하니까 결혼하죠.
네.
근데 부부가 사랑해도 싸울 수도 있어요, 없어요?
싸워요.
아니, 싸울 수도 있죠.
그럼요. 살다 보면.
목사인 저도 가끔 싸우는데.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 싸우다가도 사랑하니까 화해하고 같이 사는데, 야, 이 부부가 싸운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가 너무 화가 난 것 같아. 근데 그분들이 15층에 사셨어, 아파트. 야, 근데 남편 때문에 화가 나니까 글쎄 여러분들 1년도 안 된 갓난 애기를 그 15층 아파트에서 엄마라는 사람이 던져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인간이 해야 될 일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야, 이거는 말이 안 돼. 그죠, 여러분들?
말도 안 돼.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럼 내 새끼를 갖다가 아유.
그렇지. 여기 지금 저는 애기를 안 낳아보니까 몰라. 근데 아마 여기 계신 우리 여성분들 중에 애기 낳으신 분들은 아실 거야. 10달 동안 애를 뱃속에 넣고 딱 꺼냈으면은 이게 얼마나 귀해.
그럼요. 맞아요.
이게 할머니가 아신대요.
근데 여러분들, 그 아줌마는 자기가 사랑하는 그 자식을 어떻게 했다고요?
1,000번을 받아.
던져버렸어.
말도 안 돼.
15층에서.
말도 안 돼.
죽었을까요? 안 죽었을까요? 죽었어요. 인간이 여러분들 이렇게 악해. 근데 여러분들 이 사람만 악하느냐? 아니야. 여기 있는 목사인 저도 악해.
저도 누군가를 미워할 때도 있고 누군가를 싫어할 때도 있고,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사람도 악한 사람도 많어.
음.
저 교도소에 죄 지은 사람도 많어.
아멘.
근데 사실은 목사인 저도 악하단 말이야.
아멘.
그러니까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요. 그러면은 인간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이 그 좋은 천국을 떠나서 이 땅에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날이 바로, 한번 따라합시다. 성탄절.
성탄절.
성탄절. 여러분, 예수님이 천국 떠나는 게 쉬웠겠어요? 어려웠겠어요? 어렵지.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여러분들에게 저기 아프리카 가서 막 뭐 먹을 것도 많이 그런 데 가서 여러분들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라 하면 갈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되겠어요? 목사인 저도 어려울 것 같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 좋은 천국을 떠나서 저 같은 죄인, 이 세상의 모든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날이 바로 성탄절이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아멘.
그러니까 성탄절은 좋은 날이에요? 안 좋은 날이에요?
좋은 날이에요.
기쁜 날이고 행복한 날이고 신바람 나는 날입니다. 왜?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날이 성탄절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 저는요, 제가 아까 전에 제가 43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아버님이 51년생이세요. 51년생. 그리고 저희 어머님은 55년생입니다. 제가 80년생이거든요. 근데 저희 아버님이 4대 독자죠. 4대 독자. 그러니까 옛날에 여러분들 4대 독자면은 얼마나 귀해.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할머님이 아버님을 그냥 아주 그냥 떠받들듯이 키웠어요. 예전에는 쌀밥 하나 먹기 어렵잖아요. 그죠?
그럼요.
근데 매일마다 쌀밥 주시고 매일마다 생선 주시고 아버님이 해달라는 거 다 해줬어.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이 고생을 모르고 자라신 거예요.
그렇죠. 호강했으니까.
그래가지고 호강하고 자랐지, 그지? <laughs> 그런데 딱 그렇게 자라고 어른이 딱 됐네? 그러니까 엄마가 다 해주니까 이제는 어린이 되면 자기가 혼자 살아야 되잖아요.
예.
근데 자기가 혼자 못 살아.
못 살아. 힘들어.
그래가지고 저희 어머님이랑 결혼해서 일을 하긴 하는데, 아니 아버님이 나가서 100만 원을 벌어오면 어머니한테 200만 원을 뜯어가셔. 그러니까 가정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들죠.
이야, 너무 힘들어. 너무 가난해.
그리고 아버님이 사람들이랑 노는 걸 너무 좋아하셨어. 여기도 아마 그런 분들 몇 명 계실 것 같아요. 술 좋아하시지, 담배 피는 거 좋아하지, 여자 좋아하지, 도박하는 거 좋아하지.
여자 좋아하지. 여자 좋아하지.
야, 그렇게 사니까 저희 어머니랑 저랑 제 남동생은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힘들죠.
아유, 힘들죠.
엄청 힘든다.
엄청 힘들지. 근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야. 아버님이 제가 또 그랬잖아요. 100만 원 주면 얼마 가져가?
200만 원.
200만 원 가져가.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 맨 처음에는 어떻게 해드렸어. 근데 이게 계속되니까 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힘들어요.
그러니까 또 이 사람한테 끄고 저 사람한테 끄고 도저히 안 돼. 이제는 안 돼. 그러니까 아버님이 이제 막 욕하시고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에 그런 모습을 너무너무너무 많이 봤어. 그러니까 둘이 싸우니까 이틀에 한 번꼴로 저한테 맨날, 제가 그때 초등학교 1, 2학년 때야. 여러분 그때 무슨 동사무소가 굉장히 멀었단 말이에요. 거기 가서 이혼 서류 가져와라. 이혼 서류를 제가 이틀에 한 번씩 제가 가지러 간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렸을 때에 부모님 싸우지, 아버님은 맨날 말썽 일으키지. 여러분 제가 행복했을까요? 안 행복했을까요?
불행했지 뭐.
아, 너무 잘하신다.
불행했지. 그럼.
너무너무 불행한 거야. 그 어린 나이에
그럼. 어린 나이에, 아유. 그럼.
항상 두려움 속에 살았어. 뭐가 두렵냐면은, 아, 그렇지.
맞아요. 맨날 싸우니까.
맨날 싸우니까. 근데 뭐가 두렵냐면은 저희 어머니가 아빠가 너무 미워서 싫어서 저랑 제 동생 버리고 도망갈까봐 그게 너무 두려웠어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자다 일어나면은 옆에 엄마가 안기면 제가 막 울었어요.
있나 없나 확인하는 거.
왜냐면은 뭐 어떻게 한 줄 알고, 엄마가 어떻게 한 줄 알고 도망간 줄 알고 제가 막 울었어요.
그럼, 그럼.
맨날 그러니까 울보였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잠만 자면은 꿈을 꾸는데 좋은 꿈을 꿀까 안 좋은 꿈을 꿀까?
안 좋은 꿈을 꿔.
아, 맞아요. 안 좋은 꿈을 뭐라고 해요? 악몽이라고 하잖아.
예, 악몽이야, 악몽.
악몽. 여러분 항상 그 초등학교 1, 2학년 잠을 자는데 누군가 나를 막 칼로 찔러.
어.
내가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잠을 자도 두렵고 깨있을 때도 두렵고 그 어린 나이 때 두려움 속에 살았어요. 지금 초등학교 1, 2학년 때. 근데 여러분들 놀랍게도 오늘 제가 누구 얘기하려고 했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예수님 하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두려운 제 마음, 제가 깨있을 때도 두렵고 잠잘 때도 두렵고 달마다 두려웠는데 제가 15살 때 예수님을 교회에서 기도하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음. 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예수님이 제 마음에 성탄하신 거야.
아.
근데 여러분들 놀랍게도, 여러분 놀랄 준비하세요. 맨날 맨날 꿈꾸던 악몽을 제가 꿨을까 안 꿨을까?
안고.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제가 지금 43살이거든요.
예, 예. 맞아요. 알 거야, 알 거야, 예.
28년 동안 제가 그 어렸을 때 꿨던 악몽을 단 한 번도 꾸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막아주잖아.
예수님께 박수 한번 칩시다. 예수님 박수. 이야. 그리고 여러분들 또 놀라지 마세요.
예.
그렇게 말썽만 부리고 맨날 우리를 힘들게 했던 그 아버지가 변했을까 안 변했을까?
변했어요.
변했어요.
그러지, 그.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박수.
예, 아멘, 아멘.
여러분, 이거 누가 한 거야? 누가?
하나님.
예수님이 한 거예요. 예수님이 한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 아버님은 변할 사람이 아니야. 절대 변할, 여러분 사람이 변한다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 끝났는데? 여러분 어려워. 근데 예수님께서 저희 아버님을 변화시켜 주셨어. 그리고 저희 어머님은 목사가 됐어.
아이고.
저도 목사가 됐어. 제 동생도 목사가 됐어.
아멘, 아멘. 어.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행복해져요.
되는 집안이야. 아멘.
혹시 여러분 중에 두려운 마음이 있거나 잠자실 때 악몽을 꾸시거나 혹시 자녀들에 대한 걱정, 미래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있다면 여러분 오늘 그 모든 걱정 다 잊어버리고 예수님 믿으시길 바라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려야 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성탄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내 마음에 성탄해야 돼.
아멘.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 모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을 열어야 돼요? 닫아야 돼요?
열어야 돼.
열어야 돼요? 닫아야 돼요?
열어놔야 돼.
우리 한번 인사합시다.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자, 지금부터 저를 따라서 한번 기도하세요. 뭐 얘기를 큰 목소리로 해도 되고 속으로 하셔도 돼요. 저를 따라서 기도만 하시면 됩니다. 자, 눈을 일단 감으시고, 눈 뜨실 수도 있지만 눈을 일단 감으세요. 자, 저를 따라 기도하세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 속에서 예수님 이야기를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 속에서 예수님 이야기를 듣게 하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없는 삶은 고통뿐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삶은 고통뿐입니다.
예수님 없는 삶은 불행뿐입니다.
예수님 없는 사람은
그러나 오늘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예수님 내 마음에 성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내 마음에 성탄해 주시옵소서.
모든 불행과 고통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고통과
죽는 그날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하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 영광의 박수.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누구에게 기도해야